사실은 그 김인권 배우님 처음 등장하셨을 때 그 권해효 배우님과 함께 형사 커플로서 활약을 하겠구나 했는데 3부가 되니까는 완전히 다른 인물로 변신을 또 해서 놀라신 분들이 꽤 있으셨을 것 같아요. 저도 되게 놀랬고 그래서 이 작품의 후반부가 굉장히 궁금해지는 그 지점이기도 했고, 특히 그 차 안에서 딸이랑 통화를 아주 정답게 하시다가 얼굴이 확 달라지잖아요. 옆모습으로 봤는데도 사람 자체 세포가 다 달라지는 느낌까지 드는 순간이었었는데, 인권 배우님께는 기생수 더 그레이가 어떤 현장이었고 좀 이렇게 반전 요소를 가지고 있는 인물 원석을 연기하시면서 어떤 것들이 좀 힘들고 또 재밌고 하셨는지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차에서 딸이랑 통화하다가 세포가 달라졌어요?
확 달라졌었어요.
기생생물이 들어간 설정이네. <laughs>
그거보다 더 달라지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
아유, 뭐 제가 연기했던 것보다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는 우리 감독님하고 좀 그런 게 공감대가 많았던 것 같아요. 가족 구성원이라던가, 그쵸? 그 와이프도 동갑이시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딸 하나 아들 하나.
딸 하나 아들 하나.
갑자기 TMI를 다.
그래서 <laughs> 저는 감독님하고 네, 그래서 현장에서 이렇게 대사를 할 때 감독님이 이해를 이렇게 많이 해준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가장으로서의 어떤 무게 그런 거.
그래서 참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역할을 하면서 감독님이 분명 그 캐릭터에 담았을 법한 대로 연기를 하면 이렇게 맞아 들어가고 제가 직접 보지도 않았는데 모니터를 보면서 그렇지 할 것 같은 느낌을 받았는데 뭐 그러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번에 참 행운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말씀을 듣다 보니까 또 생각이 드는 게 수인과 강호는 특별히 누구를 지켜야 될 인물이 지금 존재하지 않잖아요. 좀 사라져버린 상태인데 원석은 또 그게 다른 지점에서 다른 캐릭터들과 또 완전한 차별화를 갖고 있는 인물인 것 같고, 이 이야기들이 또 이후에 여러분들이 내일 보시게 될 다른 회차들에서 충분히 설명이 되실 테니까는 오늘 배우님들이 해주신 이야기들 잘 기억하셨다가 이어지는 감상으로 나머지 시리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